강촌 아파트 왜 재건축이 아니라 리모델링을 선택했을까요? 서울은 재건축 추진 시 신속통합기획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. 30년 후 주민이 계획안 마련을 하여 구청 시청 협의와 단지 내 반대를 고려해 50% 이상 동의까지 필요합니다. 계획안을 마련하는 데만 최소 1년 이상 걸리고 사업은 수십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현황 용적률이 완화됐다고 하지만 시행된 지 벌써 1년이 넘었는데도 적용된 단지는 단 한 곳도 없습니다. 즉, 재건축은 제도적으로는 가능해 보이지만 현실에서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주변을 보시면 이촌동에 50년이 넘은 아파트들이 있습니다. 삼익, 왕궁, 반도, 전보맨션 등 재건축을 추진한 지 10년이 되어 가지만 아직도 제자리 걸음입니다. 우리 강촌은 준공된 지 이제 27년 차. 재건축으로 간다면 앞으로도 최소 30년은 기다려야 합니다. 그때쯤이면 많은 분들이 세대를 이어야만 결과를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 또 하나 비용 문제입니다. 재건축 분담금은 같은 평형으로 옮겨가도 10억 이상이 들 걸로 예상됩니다. 불확실성은 크고 부담은 너무 무겁습니다. 반대로 리모델링은 이미 눈에 보이는 성과가 있습니다. 강촌 아파트는 2025년 3월 건축심의를 완료했습니다. 2022년 2월에는 현대건설 DH 브랜드를 확정했고요. 분담금은 시세의 9분의 1 수준에 불과합니다. 즉, 재건축은 불확실성과 장기전, 리모델링은 확실성과 속도입니다. 우리의 자산가치를 위해 선택은 명확합니다. 강촌은 리모델링입니다.